이 당시 그 왕이 어느 왕이냐면 아합 왕이었어요. 아합 왕은 굉장히 악한 왕이고 그 당시 삼 년 반 동안 기근이 왔어요. 가뭄이 와가지고 농사를 지을 수 없어요. 그 당시 또 우리 선지자인 엘리야가 기도함으로 나중에는 모든 응답을 받게 되는데, 이스라엘의 유명한 탈무드에는 다음과 같은 위로와 축복의 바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최, 죄악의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을 했어요. 또 우리 영국의 유명한 시인 스미스는 우리의 최대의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용감하게 다시 오뚜기 인생처럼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낙심하거나 좌절하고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좌절, 절망, 또 낙심 그런 생각을 저버리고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믿음으로 바라봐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는 모든 생각이 달라져야 되고 또 우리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고 우리 꿈을 꾸게 되고 또 우리는 강하고 담대한 입술로 나는 복받은 사람이라고 선포하는 역사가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북이스라엘 칠 대왕 아합은 바알신의 제사를 장에 시돈 왕의 딸 이세벨과 결혼을 했어요. 이세벨의 그 영향으로 그 아합 왕은 바알신을 위해서 사당을 세우고 다음 많은 단을 쌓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우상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우상 숭배예요. 그래서 그 백성들은 그를 따라서 점점 점점 우상에 빠지고 살고 우상과 사신을 섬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엘리야 선지자를 요단 앞에 그랏 시내가에 숨기고 까마귀를 통해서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물어다 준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는 그 아합 왕이 악한 왕이라서 엘리야를 죽이려고 그렇게 해서 어떤 그 숨어서 지내는 거예요. 그래도 가뭄이 계속되고 농사를 질 수가 없어 엘리야는 시돈 땅 사르밧 그 과부집에 가라고 하나님이 이제 명을 합니다. 그는 사르밧 과부집에 가서 결국은 거기서 떡을 먹고 고기를 먹고 이렇게 지낸 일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엘리야가 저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고 가서 내 말대로 하라 이렇게 했어요. 엘리야가 제게 이르되 두려워 말고 거기서 내 말대로 하려니와. 엘리야가 먼저 사르밧 과부에 있는 두려움 때문에 쫓겨났어요. 아무리 어려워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세상 사람들은 여러 가지 두려움과 공포 속에 빠지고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강하고 담대함으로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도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놀라지 말라, 너는 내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다가오더라도 그 고난을 잘 극복하고 나가는, 지금 세계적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백성들이 두려웠고 떨리고 확진 환자들이 점점 많아져요. 우리는 위생을 철저하게, 마스크를 철저하게 잘 쓰고 또 우리 손을 잘 씻고 감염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늘 청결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질병 때문에 두려워하는 사람, 가난 때문에 두려워하는 사람, 재물 때문에 두려워하는 사람, 또 사랑 때문에 두려워하는 사람, 여러 가지 종류의 어려움이 있어요. 영국의 유명한 평론가 토마스 칼라일은 어떤 위험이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지키시는 바로 백성들에게는 두려움이 없다라는 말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강하고 담대한 신앙과 말씀을 붙들고 늘 기도하고 기도해요. 같은 기도 반복적으로 천 번, 만 번씩 늘 하면은 그 기도가 여러분의 심령 위에 성령이 뜨거운 역사가 임하게 됩니다. 두 번째 말씀이 주는 교훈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라. 그 후에 나와 내 아들들 위하여 만들라. 이 한 움큼의 그 가루하고 기름이 있는데 그 가족이 사르밧 과부의 과부 아들이 그걸 먹고 살려고 끝까지 있었는데 하나님이 엘리야 종이 그 가루하고 한 움큼의 가루하고 또 그 기름을 떡을 만들어서 나에게 갖고 오라고 했어요. 그 엘리야는 선지자이죠, 그 당시.
그래서 잠언서 삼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도 솔로몬 왕이 내 재물과 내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야훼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창고가 가득 차고 내 집틀에 포도즙이 넘치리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처음 익은 열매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 말이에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많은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임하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복을 주시는 겁니다. 반드시 성도들에게는 헌물, 헌금, 예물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복받는 또 비결이에요. 우리는 심고 거두는 법칙이죠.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나는 것처럼 여러분 아까운 돈 헌물을 드리는 건 감사함으로 드려야 돼요. 억지로 하거나 또 여러분 인색하거나 해서는 안 되고 항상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그렇게 함으로 우리는 우리 천국의 열쇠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고 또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우리에게 주고 또 축복을 받는 열쇠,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헌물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을 드림으로 인하여서 우리 많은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임하고 응답과 귀함을 만나서 성령의 충만의 능력과 권능을 받아야 돼요. 우리는 항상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은 살면서 항상 하나님께 드리고 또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몸 드리고 마음 드리고 물질을 드려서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하나님께서는 또 많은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주시는 교훈의 말씀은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통의 가루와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그 엘리야의 말씀대로 가서 그 사르밧 과부가 그걸 행동했기 때문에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의 말대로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또 축복을 하시고 우리 가뭄을 끝날 때까지, 가뭄이 끝날 때까지 통의 가루가 병에 있는 기름이 떨어지질 않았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또 우리 신명기 이십팔 장 우리 이 절부터 육 절 말씀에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미치리니 성읍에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또 몸의 소생과 토지 소산과 내 짐승과 새끼의 우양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래서 네가 나가도 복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다. 이것은 우리에게 가장 훌륭한 훌륭한 우리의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또 우리 여호수아 우리 일 장 팔 절에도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평탄하게 될 것이고 내가 항상 형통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우리는 묵상하며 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것이 가장 중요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형통하는 삶을 <coughs> 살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합이 왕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상 꼭대기에 올라가서 그 당시 모든 아합 왕의 그 제사장들 팔백오십 명, 또 우리 이쪽에 있는 우리 엘리야 선지자는 한 명, 팔백오십 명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부르짖으며 여호와 하나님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그렇게 부르짖었지만은 아무런 이런 방법, 아무런 응답이 없었어요. 엘리의 차례가 나옵니다. 엘리가 나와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이 땅에 비를 내려 주옵소서. 삼 년 반 동안 기근이 있었으니까 가뭄이 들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지금도 우리가 코로나가 지금 일 년이 넘어가 이 년째, 내년 말까지 뭐 간다고 말을 하는데 두고 봐야지만, 우리는 이러한 전염병 가장 극한 상황 속에서 백성들이 지금 또 삼 단계 이제 또 올린다고, 심각 단계로 올린다고 하는데, 우리가 잘 우리 자신이 특히 교회에 이렇게 사람들 많이 모인 곳에 교회가 제일 많이 감염이 돼요. 확진 판정이. 항상 우리는 깨끗하게 소독제도 바르고 손발도 씻고 또 얼굴, 입이 전부 양치질 잘하고, 일단 그 비말이 튀어나가지 않도록, 기침하면은 그 비말이 상대방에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마스크를 잘 써야 돼요. 우리 국회의원들도 보니까 마스크를 안 쓰는 분들이 많고, 또 우리 뭐 국민들도 마스크를 안 쓰는 분들이 좀 있어요. 모든 커피숍이나 이런 데는 꼭 마스크 필히 우리는 써야 돼요. 그래야 그 방울이 안 뛰어나오죠. 방울. 그게 하면 그건 백 퍼센트 감염이 됩니다. 이렇게 엘리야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비를 내려달라고 간절히 부르짖고 갈멜산 꼭대기에서 이 얼굴을 무릎과 무릎 사이에 파 묻혀가지고 기도한 거니 엘리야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 보고 저기 한번 내다봐라. 비가 오느냐 안 오느냐.
그랬더니 그 사환이 엘리야에게 보고를 했는데, 아, 저기 손주먹, 손주먹만한 먹구름이 떴다는 거죠. 먹구름이 떠고 나서 비가 그냥 말도 못하게 장대비 같은 축복의 비가 내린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항상 아합 왕과 또 우상숭배를 하는 게 바로 이 마귀 사단의 역사예요. 사단의 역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상과 사신을 섬기면 안 되고, 우리는 먼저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우리는 우상을 만들지 말고, 우리는 거룩한 안식일을 잘 지키고, 항상 우리는 우리 십계명과 율례 법도로 규례를 지키는 것입니다. 이걸 지키는 사람은 그게 복을 받는 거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많은 그 시련과 역경과 또 아픔과 쓰라림과 결국 사망까지 오고 아픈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엘리야 같은 선지자처럼 끝까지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함으로 인해서 그 엘리야의 그 아합 왕은 악한 왕, 우상 사신을 섬기는 왕하고 대적해가지고 결국은 엘리가, 엘리야가 굉장히 승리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엘리야 같은 기도로 충만하고 또 무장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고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지키는 그런 삶 살아야 여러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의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성령의 충만의 삶을 살고 건강의 복을 받고 이 땅에서 잘되고 하늘나라 가면 면류관이 중되고 하나님의 나라와 진짜 상급을 받는 여러분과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